자, 가동전사 초합금 GD16입니다. 지금 이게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 따봤거든요. 땄는데 밀봉 테이핑이 안 되어 있네요. 반대쪽 한번 볼게요. 반대쪽에도 테이핑이 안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원래 이런 옛날에 한번 저도 구매를 한 적이 있었는데 상태를 알 수가 없네. 이거 지금 열면 뚜껑이 구겨질 수가 있거든요. 확률이. 이걸 지금 안에 넣어서 빼면 구겨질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미니매니아라고 옛날에 그쪽에서 구매를 한 건데 테이핑이 원래 안 붙어 있으면 이게 테이핑이 붙어 있었던 표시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고요. 지금요 보면요 표가 나잖아요. 테이핑 자국이 없습니다. 조금이라도 뜯겨져 나갔는 표가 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네요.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 부분이 있어야 되거든요. 원래 이런 건지 세월이 있다 보니 약간의, 예, 약간이 아니라 <laughs> 모서리 쪽에 깁스는 있고요. 기스가 있습니다. 예, 요거 발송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